사색 신호등이고 비보 좌회전 표지도 없고 표시도 없고, 그런데 직진 신호에 좌회전하네요. 직진 신호에 좌회전하면 신호위반이죠. 예. 신호위반했어요. 그리고 여기서 황색 점멸 신호에 유턴하시네요. 그런데 윙! 경찰차 아, 아 걸렸네. 에이, 왜? <clears throat> 사고 난 게 아니라 블박차 쫓아온 거예요. <clears throat> 블박차. 경찰 쫓아오잖아요. <clears throat> 뭐 때문에, 뭐지? 아까 좌회전한 것 때문에 그러나? 뭐야, 우리한테 그러는 거야? 어. 뭘 잡았을까요? 뭐를? 좌회전? 여기서 중앙선 안 물었어요. 요수 유턴했어요. 황색 점멸에. 그랬더니 위! 안녕하세요. 녹색 신호에 좌회전했습니다. 그리고 황색 점멸에 유턴했어요. 경찰에게 단속됐습니다. 불법 좌회전, 불법 유턴으로 단속됐습니다. 그 단속을 두 번 당한 거예요. 예. 신호위반 좌회전, 그리고 불법 유턴이래요. 근데 어, 불법 좌회전은 인정해요. 네, 네, 어, 직진 신호에 좌회전했으니까. 근데 어, 불법 유턴인가요? 중앙선도 안 넘었고, 그 다음에 점멸 신호인데, 그리고 유턴 금, 유턴 금지 표지판 그런 것도 없고. 그래서 경찰서 갔어요. 경찰서 갔더니 어, 그거 불법 유턴 아니야. 근데 단속한 경찰관은 아니야. 그거 불법 유턴이야. 그래서 그 즉결 갔어요. 즉결 심판 갔는데 판사가 어, 잘 모르겠는데 기각당했어요. 이거 어떻게 되나요? 판사가 기각하면 이제 조사받아야 돼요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불법 유턴이 사십사 퍼센트나 돼요? 왜 불법 유턴인가요? 왜? 불법 유턴인 이유. 아니, 여기 상시 유턴도 아니에요. 여기는. 여러분들 불법 유턴이 어떨 때가 불법 유턴이에요? 중앙선 침범은 불법 유턴이에요. 중앙선 침범. 그 다음에 아, 중앙선 침범이 불법 유턴이고요. 그 다음에 유턴 구역선에서 유턴식이 아닐 때 유턴하면은 그것은 신호위반이죠.
근데 여기는 중앙선이 있어요? 여기 중앙, 여기 중앙선 있어요? 중앙선, 중앙선 물었나요? 없잖아요. 중앙선 없잖아요. 그리고 신호 있어요? 신호? 신호 없잖아요. 그리고 또 유턴하지 말라고 표시 있나요? 불법 유턴은요, 중앙선을 넘거나 유턴, 유턴 시기, 유턴 신호가 있는데 그걸 어겼거나 유턴 금지를 어겼거나 그럴 때가 불법 유턴이거든요. 근데 지금 유턴하면서 누구한테 불편을 준 게 있나요? 다시 투표해 보겠습니다. 자, 일 번, 일 번 하신 분, 박흥채님, 왜, 왜 불법 유턴이에요? 또 한 분, 박장수님, 왜 불법 유턴이에요? 이유 얘기해 보세요. 이유, 이유를 얘기해 보세요. 이유를. 두 분이 일 번 하셨는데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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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제가 예전에도 이걸 한번 오래전에도 설명한 적이 있었는데요. 불법 유턴 이렇게 세 가지예요. 중앙선을 넘거나 신호를 위반하거나 특별하게 유턴이 금지되어 있는데 유턴 금지 표지가 있는데 그걸 어겼거나. 아무것도 없잖아요. 아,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도 아니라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? 판사도 그걸 몰라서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판사분들이 그 짧은 시간에 법을, 법전을 다 찾아볼 수 없으니까. 요거는 경찰이 조사하고서 경찰 자체에서 아마 아, 불기소, 불송치할, 혐의 없으면 불송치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단속경찰관의 체면을 봐서 아, 아이고 그 단속경찰관 또, 또 거기 체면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혐의 없으면 불송치를 해. 그러면 이제 검사가 불송, 저, 불기소, 혐의 없으면 처분하겠죠. 즉결해서, 즉결해서, 저, 즉결해서 기각했다니까요. 판사가 아, 나 잘 모르겠어 그랬다니까요. 다시 투표. 만일 여기가 적색점멸인데요. 만일 적색점멸인데 일시정지 안 하고 휙 돌았다 그러면 적색점멸을 일시정지 해야 되는데 왜 일시정지 안 했습니까? 뭐 그렇게는 또 단속할 수도 있겠죠. 근데 황색점멸이잖아요.
변호사님, 저 운전자 보험 가입하려고 하는데 뭐가 중요할까요?
어, 보름씨. 뭐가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?
변호사 비용이요.
그렇습니다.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사고 직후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해주고요. 변호사를 선임한 직후 곧바로 보험사가 선임비의 오십 퍼센트를 특약 실손 범위에서 지원해줍니다.
아, 변호사님, 제 조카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비싼 차를 쭉 긁었거든요.
어이구 어이구.
그래서 언니가 수백만 원을 물어주게 생겼어요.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?
아하. 그런 경우에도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우리 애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실수로 누군가에게 손해배상해줘야 될 때 특약 실손 범위에서 보장해드립니다.
정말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이 맞네요. 운전할 때도 운전 안 할 때도 정말 든든하네요.
그럼요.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습니다. 제대로 만들어야죠.
일육사사 공공칠빵!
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